안녕하세요. 해외 구매 대행 판매를 하다 보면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상표 지재권 문제입니다. 상품명이나 키워드에 문제가 생기면 상품 노출이 정지되거나 상점에 페널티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심한 경우 소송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특히 소싱부터 편집 등록까지 다 끝냈는데 갑자기 노출이 막히거나 상점 운영이 정지된다면 정말 당황스럽겠죠. 이럴 경우 복잡한 소명 절차까지 진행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생깁니다. 그래서 많은 셀러분들이 상품명이나 키워드를 사전에 점검하기 위해 키프리스에 직접 접속해서 하나씩 검색해보곤 하십니다. 하지만 솔직히 이 과정이 쉽지 않고 시간도 많이 들며 어떤 단어가 상표인지 구분하기도 어렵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런 번거로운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셀러픽 상표 지재권 감시 기능이 새롭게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키프리스에 접속하지 않아도 상품명과 키워드에서 지재권 문제가 있는 단어를 실시간으로 식별할 수 있습니다. 더 안전하고 더 빠르게 상품을 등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셀러픽의 새로운 기능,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품 정보 수정 메뉴에서 상품명 키워드 탭을 클릭하세요. 이 탭에 들어가면 상표 지재권 감시 기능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키워드 감지가 완료되면 상품명과 키워드의 문제 단어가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하단에는 관련 지재권 단어 목록이 나열됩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단어는 상표권에 해당하는 단어를 의미하며 주황색은 경고 단어로 주의가 필요한 단어입니다. 경고 단어에 대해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디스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컴퓨터 디스크라면 문제없지만 디스크 치료와 관련된 상품이라면 의료기기로 간주되어 판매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주황색 표시를 보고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빨간색 단어는 상표권이 등록된 단어를 의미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단어가 빨간색으로 표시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현재 상품에서 잠바라는 단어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잠바가 왜 상표권 단어인지 궁금하시죠? 클릭해 보겠습니다. 잠바는 특정 류에 속하는 상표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상표는 맥주, 식음료, 숙박시설업과 같은 분류에 해당하며 패션 의류에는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상품명에 잠바를 사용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반면 나이키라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나이키는 25류로 등록되어 있으며 의류, 신발, 모자 등 다양한 카테고리의 상표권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점퍼 상품명에 나이키를 포함하면 상표 지재권 침해에 해당하게 됩니다. 상표권에 해당하는 단어를 확인했으면 전체 삭제 버튼을 클릭하세요. 해당 단어가 포함된 모든 키워드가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키프리스에 등록된 상표들을 모두 표기하고 있으므로 빨간 단어가 많을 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단어는 클리어 버튼을 눌러보세요. 해당 상품 내에서 더 이상 빨간색으로 표시하지 않게 되므로 구분해서 보기 편리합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상표권 단어를 감지하고 간편하게 삭제할 수 있습니다.
셀러픽은 500만 개 이상의 상표권 데이터베이스와 매일 업데이트되는 수만 개의 상태 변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관리합니다. 이제 불필요한 신고나 페널티 걱정 없이 안심하고 상품을 등록하세요. 셀러픽의 새로운 기능이 여러분의 안전한 사업을 돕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